돈신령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주식을 10월 말까지는 무조건 모두 다 팔 것이다. 처분할 것이다. 이유 불문하고 다 팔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쭉 드렸었습니다. 10월 말에는 이제 미국 주식 아마존을 다 팔았고, 그리고 그때는 이제 10월 말은 또 토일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11월로 넘어가게 되었는데, 이제 11월 첫째 날 무조건 출근하자마자 다 팔 것이다 하고 갖고 있던 네이버 주식을 다 팔았습니다. 오늘 보니까 제 댓글에 와 귀신 같은 매매다 하는데 운이 좋았던 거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11월 장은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고 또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신문에는 난리가 났습니다. 하이닉스 100만원 간다, 삼성전자 15만원, 20만원 간다. 슬레바리들 쳤죠. 결과론적이지만 어떻습니까? 슬레바리 치자마자 오늘 모든 종목이, 모든 종목은 아니죠. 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땡긴 지수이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이 오늘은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또 주익해봐야 유튜버들이죠. 유튜버들하고 막 경제 채널에 나와가지고 셀레바리 칩니다. 조정장이다. 사라. 이럴 때 안 사면 언제 사냐. 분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11월 4일, 11월 개봐야 이틀 거래일, 이제 막 시작한 11월 장세인데, 이게 저는 조정장은 아니고, 물론 이렇게 그렇다고 저는 하락장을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 조정은 조정이라 볼 수 있죠. 그런데 깊은 조정, 저는 간단하게 조정을 받고 이평선 차트 받고 올라가고 그런 흐름이 아니라 저는 깊은 조정을 말하는 겁니다.
심한 급락, 폭락장을 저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지금 이제 추세가 꺾여서 하락을 말씀드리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괜한 또 오해 마시고, 이제 심한 조정, 저는 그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급락, 폭락이 한번 나올 것이다. 굳이 지금 살 필요는 없다. 지수가 4000 무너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안 무너지면 좋겠습니다만은 저는 4000 밑으로 내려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한 3900까지도 무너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 두 종목은 참 잘 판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마존하고 네이버 갖고 있는데 어떻게 운이 좋아서 제가 팔았던 그 10월 말 장이 거의 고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 주식 실력이 아니라 제 주식 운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돈신령TV는 또 이렇게 전망 예측을 해드립니다. 11월장 오늘 같은 날 많이 내린다고 절대로 들어가지 마라. 조정의 시작은 지금부터다. 여기서 얼마까지 떨어질지 모른다. 바닥을, 하긴 바닥을 예측하기는 힘든데 저 개인적으로는 3900까지 갈 확률이 있다. 삼성전자는 10만원 무너지고 9만원 전후 초반까지 갈 수 있을 것 같다. 하이닉스는 저는 하이닉스는 그렇게 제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는 종목입니다. 한 번도 매매해 본 적은 없습니다. 하이닉스 매매할 바에 저는 삼성전자를 하기 때문에 하이닉스는 제가 주가 흐름을 잘 모르고 관심 종목에도 없습니다. 그렇게 그건 자신이 없습니다. 하이닉스는 저는 자신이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긴 뭐하고, 삼성전자만큼은 10만원 깨고 내려올 것이다. 9만 초반까지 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또 그때 매수를 해볼까 합니다. 11월 장 큰 하락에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